그 월급에 잠이 와?
안녕하세요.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 어, 머니스토리TV 미래형 꼰대 김강주입니다.
네, 뭉치 양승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미래형 꼰대 한번 지난번에 해석을 제가 했나요?
음,
이렇게 미래형 꼰대, 제가 강의 때에도 간혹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 미래형 꼰대가 왜 꼰대냐?
네.
이 꼰대는 외국어입니다.
음, 꼰대가 외국어예요?
그죠? 예, 그죠? 꼰대가 외국어 아닌가? 예, 어.
꼰대? 꼰대가 사투리지.
아, 그런가요?
아닌가요?
모르겠네요. 예, 찾아봐야겠지만, 보통 이게 이제 좀 가르치는 사람들을 비하시켜서 꼰대라는 표현을 쓰는데, 주로 이제 잔소리 심한 아버지 세대들을 꼰대라고 또 이제, 어, 아이들이, 어, 그리고 비아냥거리는 경우도 있죠.
네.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이 자녀들은요, 가정에 있는 자녀들은 비록 내 아이들이고 돌아보면, 어, 인생이 수십 년의 차이가 나요.
음흠.
그죠?
네.
그 인생, 그죠? 인생 짬밥이 한 수십 년의 차이가 나는데, 그걸 가지고 마치 우리의 경험들로 아이들의 어떤 생각과 그런 것들을 강요시키고 그냥 일방적으로, 어, 그 이야기만, 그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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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잔소리, 어, 내가 어땠는데 이런, 이런 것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음, 네, 네.
근데 이것을, 어, 뒤를 돌아보지 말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인생을 쳐다보면 백 세 인생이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백세 인생.
그러면 아버지의 백 세 인생은 지금부터 적어도 몇십 년이 남았어요.
그렇죠.
근데 자녀들의 백 세, 백이십 세 인생도 수십 년이 더 남았어요.
음,
물론 아버지보다 엄청나게 남았는데, 사실 앞으로 쳐다보면 아버지나 그 자녀들이나 살아가야 될 그 시간이 눈에 안 보여요.
네, 네. 음, 음, 그렇지, 그렇지.
너무 길어서. 그렇다고 보면 우리가 미래를 향해서 보면 아버지와 자녀가 사실은 같은 시대를 진짜 승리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동지라는 거죠.
음,
동지.
아, 동지다.
음.
멋지다.
그래서 우리가 늘, 어, 자녀의 생각을 그냥 무시하지 말고, 어, 네가 뭐 안다고 네가 살아봐서 이러지 말고, 자녀가 지금 우리 아버지 시대보다 이 시대를 훨씬 훨씬 그죠?
음, 음, 그렇지. 네. 음흠. 네.
아이디얼하게 살고 있는 우리 동지들이에요.
네.
이것들을 우리가 아버지가 자꾸 자녀들을 통해서 같이 배우고, 예, 그렇게, 예, 해나가자.
네. 음. 근데 갑자기 그게 미래형 꼰대는 무슨 상관이죠?
그게 미래형. 이제 그, 그런 꼰대들이 이런 미래형 꼰대의 정신으로, 예, 정신으로 가정, 가정에서의 어떤 가족들하고 자녀들하고 소통을 하자.
아, 아, 정신으로. 음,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마무리 돼야죠, 이게.
음, 그렇죠.
예. 기승전결이 맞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왜 이런 이야기를 했냐면요.
<laughs> 네.
오늘 생, 생명보험금과 상속 포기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요.
그렇죠. 네.
이 상속이라는 게 뭡니까? 내가 죽어서 내 아이들이, 그죠?
음흠. 음, 그렇죠.
내 아이들이 내, 어, 재산을 받는 것을 상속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근데 요즘 경제가 힘들, 힘들고 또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 노인들의 자살률이 제일 높아요.
음, 음, 네. 노인들 자살률이, 예,
근데 이렇게 자살을 하는 이유가 물론 다른 이유도 있지만 안타깝게도 경제적인 요인들도 많죠.
음, 네, 음, 그렇죠.
경제적인 요인들로. 그러니까 더 이상 자식들 고생시키지 않겠다고 스스로 당신들의 몸을 던지는 예, 그런 안타까운 뉴스들이 간혹 올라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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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쨌든 그런 분들, 그런 관계에서 보면 이 상속도 우리가 어, 꼭 좋은, 좋은 경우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쉽게 말하면 뭐 사업 시- 사업에 대한 실패, 예, 실패를 통해서 상속이 일어나는 경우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상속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어, 부모의 돌아가신 부모님의 재산을 물려받는 이렇게 이해하는데 어, 원래의 상속은 그 재산뿐만 아니라 부채, 즉 부모의 재정적인 플러스 마이너스를 모두 물려받는 것을 상속이라고 해요.
네, 음, 음, 네,
그죠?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오늘은 그 이제 상속 관련된 것 중에서 좀 일반인들이 좀 알아 그 반드시 알 필요가 있는 생명보험금, 그리고 많은 분쟁들이 발생되고 있는데 이 생명보험금에 대해서 이게 상속세가 발생되는지 안 되는지, 만약에 발생, 발생이 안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명보험은 이제는 좀 많이 대체로 다들 보편적으로 가입돼 있죠.
네. 이, 그렇죠. 많이 가입돼 있고, 예.
예, 옛날처럼 옛날에 참 어, 아주 옛날에 그죠? 몇십 년 전에는 몇십 년 전도 아니다.
음, 네.
사실은 뭐 일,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생명보험 이러면 어, 어, 내 죽고 내 죽고 나오는 내가 죽어서 나오는 돈이라 해서 뭔가 뭔가 좀 깨림직한 네, 깨림직한 이런 생각을 가진 어른들 남자들도 주로 많았죠.
음, 그렇죠. 네네. 예, 예. 음, 깨름직한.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남편 몰래 보험을 가입하는 경우도 많고, 그죠?
음, 그렇지. 네.
예.
자, 여기서, 음, 예가 있어요. 한 가지 실례를 들어보면, 아, 김보험 씨는 어느 날 아버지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사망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제 김 씨는 부랴부랴 장례를 준비했고, 어, 근데 이제 그런 준비 과정 중에서 채권자들이 쳐들어온 겁니다. 예, 아버지가 예, 빚이 많아서 세금이 체납된 거죠.
음, 아버지가 빚이 많았다. 예. 음,
그래서 주변의 권유로 김 씨는 법원에 상속 포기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며칠이 지나서 연락이 온 겁니다.
음.
예, 생전에 아버지가 법정 상속인으로 하는 보험을 들어놨는데 그 보험금을 수령하라는 거죠.
어, 이거 어떻게 그 보험금 수령하면 상속 포기를 못하는 거 아니야?
예. 그래서 김돈이 혼란, 혼란이 오기 시작한 겁니다. 어?
음,
나는 아버지 부채가 많아서 상속재산을 포기했는데 이 보험금을 받아도 되는 건가?
음, 음,
가만히 어떻게 해야 되지? 채권자들이 이거 알고 있으면 어떡하지?
음. 그렇지. 달랑, 달랑 와서 그냥 뺏어갈 건데.
예. 아니나 다를까 이제 채권자들이 찾아온 거죠.
음, 음.
이 보험금 내가 압류하겠다고 협박을 한 겁니다. 예.
근데 그놈들은 어떻게 찾아왔지? 정보가 샜나?
예. 조회를 해보니까 나온 거죠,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예, 상속자에 대한 그 금전산을 조회를 해보고 나온 거죠.
어. 음, 음,
예, 압류하겠다고 협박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이게 이제 영화에서 나올 만한 얘기지만 실제로 있는 얘기다.
아니, 많아요. 이런 내용가 많아요.
많아였습니다.
요즘, 어, 하여간, 그러니까 자꾸 평균 수명이 늘어지고, 그에 따라서 그에 따른 재정 준비가 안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무리해서 뭔가를 하고, 벌리고 하다 보니까 그게 잘 될 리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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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러다가 이런, 이런, 이런 현상들이 사실은 빈번해지고 있어요.
음. 어떻습니까, 고현 씨? 자, 이 경우에 내가 상속 포기를 했어.
음, 음,
근데 이제 상속 포기를 좀, 좀 사전에 먼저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 좀 받을 것보다 이제 부채가 많은 경우 있잖아요.
음,
아빠, 아버님한테 받을 재산보다 부채가 많은 경우에는, 어, 이게 포기를 할 수 있어요.
예, 음, 음,
예, 재산과 부채를 포, 받지 않겠다는 포기할 수 있는데 이게 상속 포기라고, 이게 상속 포기입니다.
그러죠. 어, 음,
자, 상속 포기를 했는데 이 보험금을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이 보험금이 그 채권자들이 압류를 통해서 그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건지, 예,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거?
음.
예.
일단 이거 이제 여기 콘텐츠도 있지만 본문에도 있지만 상속 포기하고 한정승인이 있는데요.
음,
그죠?
네, 네,
어, 상속 포기하고 한정승인은 좀 비슷한 내용이에요.
네,
내용인데 포기한다는 거는 거의 같은 비슷한 말인데 이 상속 포기는 포괄적인 포기를 뜻해요.
음, 음, 네, 네,
즉 어, 부모의 재산이 얼마나 많은지 빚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
음,
근데 분명히 어, 그 상속을 받으면 골치 아프겠어.
음,
어, 이럴 때 재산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빚도, 빚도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
음, 오케이,
이랬을 때 그냥 한 방에 할 수 있는 게 상속 포기예요.
네,
근데 한정상속은 한정, 한정, 그 한정승인은, 한정승인은, 어, 대략 알아요.
한정승인, 네, 음,
예, 대략 알아서 빚이 얼마고, 어, 그, 저, 이렇게 받을 재산이 언제인 걸 얼마인가를 대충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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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대충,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그래도 좀 받을 게 있어.
음, 그렇지, 그렇지,
어느 정도 다 파악을 하고 있어. 파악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상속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좀 있겠다라고 할 때 한정승인을 하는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내가 몰랐던 것이 또 나올 수 있어요.
음, 네, 네,
내가 몰랐던 부채가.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졸지에 역전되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그때는 후회하잖아. 후회하잖아요. 그래서 이때의 한정승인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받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내가 받을 수 있는 재산의 범위 내에서만 만약 부채가 있다면 그 부채도 그 한도 내에서만 받겠다라고 하는 것이 한정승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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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죠? 좀 이러면 우리 청취자분들이 좀 이해가 되겠죠. 어쨌든 이런 속에서 이 생명보험금이라는 게 툭 던져지는 거예요.
음, 음,
그죠?
음, 네, 네,
생명보험금 생전에 아버지가 내 죽고 일억이라든지 내 죽으면 일억이 나오는 이 생명보험금을 가입을 했는데 이 생명보험금을 보험료를 누가 냈든지 상관없이 일단 상관없이 그게 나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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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음,
나왔으면 그게 뭐 부모나 그 배우자나 살아있는 배우자나 어쨌든 상속인들한테 갈 거잖아요.
음, 네, 네,
자녀들한테. 그때 그 돈이 어, 상속 재산이냐 아니냐, 즉 부채가 있을 때 채권자들한테 뺏길 수 있는 돈인지 아버지 재산이니까 그게 아버지 거냐 자식 거냐 이게 상속인들 거냐 이 문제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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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렇죠.
결론은 뭐라고 써놨습니까?
자, 결론은 이제 민법상 해석을 보면 민법상 생명보험 수익자로 지정된 사람은 보험금이 발생한 시점에 상속재산을 취득하신 것이 아니라 수익자 고유의 재산을 취득하는 것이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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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즉 수익자 고유의 재산으로 보는 겁니다. 즉 상속자산이 아니라 수익자 고유의 재산으로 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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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자가 자녀 지정되어 있다면 어, 그 채권자들이 와서 야, 그 보험금 우리 빚 못 받을 건데 거기다 우리 압류 걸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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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더라도 어, 그 부분과 상관없이 아들 수익자 고유의 재산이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생명보험금은.
예, 그렇죠.
네. 그만큼 이제 수익자 지정이 어찌 보면 중요하다는 의미일 수도 있는 거죠. 네.
예,
자, 문제는 오케이. 그러면 알겠어. 이거는 수익자 고유의 재산이다.
음,
어? 그러면 이건 수익자 고유 재산이면 상속세는 발생 안 되겠네?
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수익자 고유자산은 많지만 단, 단, 단 민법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지만 세법에서는 그렇게 안 봅니다.
음, 음,
세법에서는 상속재산을 이제 본래의 상속재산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간주의 상속, 간주 상속재산으로 보고 있는데 세법상 이러한 생명보험금은 간주 상속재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간주 간주 상속재산에는 이제 보험금이라든지 퇴직금이라든지 신탁재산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민법상으로는 수익자 고유재산이지만 세법상으로는 간주 상속재산으로 분류돼서 상속세를 과세 대상으로 정하고 있어. 즉 상속세가 부과될 수 있다 이겁니다. 예. 즉 수익자 고유재산이지만 상속세가 부과될 수 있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요.
네. 음.
헷갈릴 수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사망보험금, 아버지 부모의, 어, 부모가 가입한 사망보험금, 생명보험금, 사망 시 나오는 돈, 이 보험금은 대체로 보면 우리가 이제 수익자를, 어, 예, 자녀 중에 또는 배우자 중에 누구누구로 이제 구체적으로 지정해 놓을 수도 있고, 또 대체로는 그냥 법정 상속인, 이렇게 포괄적으로 지정해 놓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그 법정 상속인으로 되어 있던 또 상속인 구체적으로 자녀 이름 구체적으로 명기를 해두었든지 간에 그것이 상속인들한테 귀속되는 대상으로 하는 그런 거라면 그것은 일단 어 아버지의 돈이 아니라 원래 어, 자녀들한테 있었던 자녀들의 고유의 재산으로 본다는 거죠.
네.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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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어, 다른 빚쟁이들이나 이런 데한테 뺏길 염려가 없는 돈이다.
그렇지. 없대. 네.
상속 포기나 한정승인을 한다 하더라도 상관없이 이 돈은 내가 받을 상속인이 받을 수 있는 고유의 자산이다라는 거죠.
네. 네. 네.
다만 그 자손이 자산이 어디에서 나왔냐?
음.
보험이라는 형식을 통해서 나왔기 때문에 세법에서는 그렇게 보험 형식, 보험 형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그 순수한 고유자산하고는 다르다.
음흠. 음흠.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소위 간주 상속재산이라는 명칭을 붙여서 일정 부분 과세하겠다 이런 취지예요, 그죠?
음흠. 그렇죠.
음, 음,
아이고, 쉽게 잘 풀어주셨네요. 자, 근데 이제 상속세를 이제 부과할 수 있다 이건데, 무조건 부과하는 게 아니라, 어, 한번 따져보고 어, 이게 과세 여부가 되는지 따라서 우리 과세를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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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이제 중간에 계약 내용에 따라 사망보험금 과세 여부가 있는데, 즉 원칙은 이겁니다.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이제 보험 가입 관계자인 거죠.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 여기서 피보험자와 상관없이 계약자가 계약자와 수익자에게 동일하다. 그러면 상속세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음, 음.
예. 즉 아버님, 아, 계약자가 여기 나와 있죠.
자녀이고, 계약자가, 어, 자녀이고, 음,
계약자가 자녀이고, 어, 피보험자가 부모이고, 예, 수익자가 자녀일 때, 이때는 과세되지 않는다.
자, 예,
근데 반대로 이제 좀 다르게 이제 일반인들이 이제 모르, 이걸 모른다면 계약자는 부모, 피보험자 부모, 즉 아버지, 계약자 아버지, 피보험자 아버지, 수익자 자녀.
음, 음.
이 경우에 어, 상속 그 보험금이 수익자한테 가지만 상속세는 과세가 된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형식상은 이런데 더 이제 실질적으로 따질 때는 어, 실제로 그 보험료를 누가 냈느냐.
네. 음. 네. 그렇죠.
그죠?
자, 추가적으로 꼰대씨 말씀하신 것처럼 계약자, 수익자, 즉 동일하더라도 어, 계약자가 돈을 보험료를 냈는지, 예, 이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음, 음, 음. 실제로 내든지. 예를 들면 우리가 어린 자녀를 계약자라 하고 그 아버지가 자기의 생명보험을 가입하면서 자기가 사망할 때 그 어린 자녀, 계약자로 했던 그 어린 자녀가 돈을 받도록 수익자를 지정해 두었다 하더라도 막상 그 어린 자녀가 객관적으로 돈을 못 벌잖아요.
네. 네. 음. 음흠. 음. 그렇죠.
소득이 없고. 그럼 그 보험료를 누가 내?
음.
부모가 부모 통장에서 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네.
설령 부모 통장에 있는 돈을 자녀 통장을 만들어서 이체시켜서 했다 하더라도 그 돈의 출처는 예, 어디냐?
했다 하더라도, 그렇지.
부모라는 거죠.
아버님, 그렇죠.
그러면 결론은 부모 지 돈 내가지고 지 생명보험 들어서 나온 돈이니까 그것은 부모, 어, 부모로부터 예, 도, 그 돌아온 간주 상속 재산이 되는 거죠.
그렇지. 계약, 네. 그렇죠.
간주 순수한 어, 자녀 고유의 자산이 아니라 이렇기 때문에 이것들은 세금을 낸다.
네. 자, 네. 그렇죠. 네.
근데 반대로 자녀가 예를 성 이때는 이제 성인 자녀겠죠, 주로.
음흠.
성인 자녀가 부모의 생명보험을 어, 부모가 낼 돈이 없으니까 자기는 성인이 되고 직장을 다니니까 자기 월급에서 자기 소득으로 부모의 생명보험을 가입하고 자기 소득으로 보험료를 내고 당연히 자기가 계약자로 돼 있고 부모가 돌아가실 때 자기가 수익자로 되는 이 경우는 결국 자식이 지 돈 내고 지 돈 탔잖아요.
음. 네. 그렇지. 네. 네. 음. 음. 그렇지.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세금 낼 일이 없다.
없다. 예.
근데 왜 이런 경우, 왜 이렇게 가입하겠어요? 생명보험을 자녀가 자기 돈 내고.
일단 지금은 보험사에서 하는 마케팅 중에 하나가 이거죠.
음,
아버님, 부모님 사망하시면 뭐 장례비라든지 비용이 많이 발생되시니까 뭐 최소 삼천만 원이라도 해라, 이런 명의로 많이 얘기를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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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음, 음. 사실 그것도 일리는 있어요.
예, 즉 예, 일리는 있는 얘기, 얘기는 있죠.
예, 일리는 있죠.
근데 이제 대신에 이제 보험료가 비싸죠.
예, 일리는 있고.
부모님 피보험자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 음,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하나의 팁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자녀가 돈 낼 수 있으면은 상관없지만 자녀가 돈 내지 않는 미성년자다.
음, 음. 미성년자라면,
그러면 이게 상속세 과세되는데 이걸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냐?
음,
있죠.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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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그래서 상속, 아, 자녀가 보험료를 낼 수 있는 재원을 마련해 주면 되는 거죠.
있죠.
예, 그 재원이 사전 증여, 즉 돈을 어, 내가 얼마 정도를 주겠다라는 그 사전 증여를 통해서 마련하는 방법도 있고, 네,
음, 음. 예를 들면, 그쵸, 예를 들면 어떤 건물이 하나 있으면, 오피스텔 같은 거, 그거를 어린 자녀 앞으로 증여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증여세 당연히 내고.
그렇죠. 자, 그렇죠.
어, 그러면 그 오피스텔에 증여세를 내고 자녀 명의로 한 다음에 그 오피스텔을 월세로 돌려서 그 월세를 가지고 그 부모의 자녀 명의로 자녀의 계약을 해서 저 생명보험을 가입하는 방법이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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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 활용하죠.
그죠? 음,
쉽게 말하면 일억 정도까지는 세금이 상속, 그 증여세가 얼마 없으니까 자녀한테 일억짜리 오피스텔을, 이 실질적인 사례입니다.
음,
물려주죠. 아, 정리를 합니다. 그 세금 천만 원을 내는 겁니다. 천만 원을 내고 정리를 하고 일억을 이제 오피스텔을 정리를 하고 나니까 거기서 월세가 한 달에 구십만 원이 나옵니다. 예, 월세 구십만 원이 나오죠. 예, 구십만 원을 가지고, 어, 자녀는 그 구십만 원짜리 가지고 생명보험을 듭니다.
예,
얼마짜리? 부모님 오억짜리 보험을 드는 거죠.
음,
예. 그러면 이제 부모님이 사망했습니다. 예. 그러면 소득 증빙이 되고, 예. 그리고 계약자, 수익자 동일하기 때문에 상속세 과세가 안 되는 거죠. 즉 일억짜리를 정리하고 자녀는 오억짜리를 가져가는 거죠.
음, 예, 음, 음,
이게 이제 상속 증여 플랜인 거죠. 예. 이런 식으로들 많이 활용하시고 계시죠. 예.
예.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음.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이런, 이게 사실은 이제 세금을 내냐 안 내냐 하는 것도 물론 따져야 될 분들한테는 중요하겠지만, 어쨌든 이게 생명보험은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를 재정적으로 연결해주는 사실은 어, 실질, 실효적인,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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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어, 효과가 큰 이런, 어, 이렇게, 이렇게 상품인 것만은 틀림이 없어요. 그죠? 예.
음, 그래서 예, 어떻게 활용하냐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어떤 분들한테 이걸 활용하면 상당히 큰 비용이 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이걸 할- 잘 활용하면 어, 효율적 자산 이전이 되는 거죠.
음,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보험은 자산이 있으신 분들이 절세 차원으로서는 활용을 하면 도움이 되긴 됩니다.
음, 음, 음. 예, 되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이 특히 예를 들면 부모가 부채가 많아.
음.
그래서 이제 한정상속이나 상속 포기를 했어요.
그렇죠. 네.
한정승인이나 예, 이런 걸 한 상태에서 갑자기 보험금이 사망보험금이 덜컥 튀어나와서 이것이 비록 상속세를 부과한다 하더라도 부과한다더라도 이 상속세가 무조건 뭐 천만 원 받았다고 다 내는 게 아니에요.
들크덕. 음. 그렇죠. 그렇죠.
또, 예, 또 감해주는 것도 있고 등등 해가지고 실제 웬만한 일반적인 경우, 웬만한 경우는 그랬다 하더라도 낼 상속세는 거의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흠. 음.
그죠?
네. 그래서 배우자가 어머님 살아계시면 십억까지는 세금이 없고요.
예, 거의 없죠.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뭐 세금 때문에 어, 이걸 뭐 해야 돼?
음,
아, 그렇게 하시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부모님이 아니면 예력이 부동산이라든지 건물이 아닌 상태에서 최소한 십억 이상 있어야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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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죠. 생명보험 외에 다른 재산이.
그렇죠.
그죠? 다른 재산.
그게 없다면 뭐 굳이 이런 부분들에서는 고민 안 하시고 차라리 이 돈 아껴서 저축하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네. 자, 아, 네네.
앞으로는 우리가 이게 백 세 인생에서 제가 늘 뭐, 그, 그 강조하지만 백 세 인생에서 가장, 어, 예, 가정적으로 보면, 가정적으로 보면 중요한 기억해야 될 단어 하나가, 어, 세대 중첩이에요.
음, 음, 음. 세대 중첩. 재첩이 아니고요.
예, 세대 중첩. 그렇죠.
자, 재첩 좋아하는데.
예, 예, 세대, 세대. 자, 재첩, 재첩국. 우리 이제 재첩국을 뭐라 그러죠?
맛있죠?
그 서울말로? 서울, 서울 사, 서울 사투리로?
재첩, 재첩이, 재첩 표준어예요, 표준어.
재첩이, 아, 표준, 표준이에요?
예.
예, 그런가?
그건 뭐라 하는데요?
어, 그런가?
<laughs> 다른 용어가 어떤 게 있죠?
어, 음, 그, 모르겠어요. 예, 어쨌든 이런 세대 중첩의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수명이 길어지면서 나를 중심으로 내 부모, 그리고 나, 내 자녀, 적어도 삼 세대가 같은 인생을 어, 그 같이 살아갈 확률이 점점 많아지고 실제로 어, 근데 그게 반드시 뭐가 따라가느냐?
<laughs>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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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재정이 따라가는 거죠.
그렇죠.
돈이 따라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어떤 백 세 시대 세대 중첩에서 재정에 대한 연계, 이런 그 플랜들이 잘 되어 있지 못하면 어, 삼 세대 세대 중첩 자체가 그 가정, 그 세대에는 상당한 크게 예, 불행이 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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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그죠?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고 혹시나 이제 뭐 집에 아니 부모님이라든지 저 세대 간에 예, 관련된 보험이 있다.
어. 음,
예를 들면 계약자, 피보험자, 수용자가 이제 부모와 자식 간에 연계되는 게 있다면 한번 증권을 꺼내셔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음, 음. 그렇죠. 예. 예, 한번 조금 정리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예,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예, 이렇게 한번 점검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혹시라도 뭐 추-, 거기서 추가적으로 궁금사항이라든지 아니면 좀 생기시면 저희 쪽에서 저희 머니스토리TV 다, 아, 뭐 홈페이지 이름 뭐죠?
음, 음. 그죠?
아, 머니스토리 점 티비에 예, 쭉 들어오셔서 간략하게 노트 주시면, 아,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머니스토리 점 티비. 자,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걸 들으면 우리가 이제 백 세 인생 점점 우리가 뛰어야 될 기-, 시간이 길어졌죠.
네. 음.
그죠?
그렇죠.
예, 가려, 이랬으면 조금 더 계획들이, 계획, 계획, 어, 계, 계획들이, 계획들이, 어, 조금 더 저 탄탄해야 돼요.
그렇죠. 계획! 계획. <laughs> 네.
탄탄, 이런 계획들이 나 혼자만의 계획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아까 세대 중첩, 그죠?
탄탄. 네. 그렇죠. 네.
예, 세대를 이어서 같이 연관되어서 이런 관점에서도 좀 준비가, 좀 면밀한, 면, 면밀한 준비가 계획이 필요한, 예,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자녀와 부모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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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예, 어, 우리 저 뭉치 씨, 그죠?
네.
예, 뭉치 씨, 예, 수고하셨습니다.
많이, 오늘 저희가 이게 늦은 시간에 밤 아홉 시에 밤 아홉 시. 예, 이제 많이 피곤하네요. 예, 오늘은 이제 방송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에 다시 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제 장마는 물러갔다고 하는데요. 이 방송이 또 언제 내일 모레 업로드 되겠습니다만 그때부터 그때는 분명히 지금 아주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요즘 늦더위도 아주 이제 언젠가부터 늦더위도 기승을 부리는데요.
음흠. 음흠.
어, 항상 이런 그 팔월 달 이런 보통 이제 여름이 다 지나간다. 자만하기 쉬운데, 예, 건강관리 잘 하시고 건강한 또 저희 방송들을 또 늘 같이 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대씨.
예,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